안녕하세요. 하우스갤러리 장진호 팀장입니다. 오늘의 아파트는 충남 아산에 위치한 4개 동 480세대 언제든지 입주 가능한 회사보유분 특별분양 아파트입니다. 이곳 장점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고 싶지만 간략적인 중요 부분만 말씀을 드리겠고, 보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참고 부탁드리며 중요 내용 간략히 전달 드리겠습니다. 첫째, 비규제 지역의 공시가 1억 미만 아파트로 취득세 1.1%. 둘째, 배후 수요가 매우 풍부한 산업단지들이 가까이 있다는 점. 셋째, 교통 인프라가 강화된다는 점. 넷째, 소형 평형대로 희소성 가치가 굉장히 높다라는 점. 이렇게 투자에도 좋고 실거주에도 좋은 오늘의 아파트 관심 있게 봐주시고 궁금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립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실내 영상 확인 전에 단지 모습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수는 4개 동, 세대수는 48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동간거리가 매우 넓게 잘 나와져 있고요. 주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상 주차와 이렇게 보시면은 지하 주차장도 나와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13평 실내 영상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영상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실 공간은 전실 공간인데, 전실 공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 칸의 신발 수납장 짜여져 있고요. 폭 사이즈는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1인 가구, 2인 가구 적당한 사이즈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신발장 한 켠으로 해서는 지금 전실 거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외출 시 옷매무새 가다듬기에 좋으실 것으로 보이고요. 신발장 내부도 보시면은 수납할 수 있도록 또 잘 되어 있어서 계절 신발 수납하시기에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신발장 내부 보시면은 이렇게 우산걸이도 나와져 있습니다. 지금 별도로 중문은 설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설치가 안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내부를 보시면은 별도의 거실 공간, 침실 공간 나와져 있지는 않습니다. 주방, 거실 겸 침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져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먼저 주방 쪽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기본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 상하부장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짜여져 있고요. 싱크볼 옆쪽으로 해서는 키 큰 장도 지금 되어져 있습니다. 키 큰 장으로 해서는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나와져 있고, 싱크볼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해서 와이드한 스타일로 되어져 있습니다. 가스레인지는 지금 3구짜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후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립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쪽에 위치한 욕실인데요. 욕실 공간 보시면은 기본적인 구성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설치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간단한 샤워 정도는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은 나와져 있습니다. 욕실 물품 비치하기 좋은 코너형 선반도 지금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도 지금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인 사이즈는 제가 하단 자막으로 표기를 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직접 나와서 보시면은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넓게 잘 나와져 있다라고 많이들 느끼실 거고요. 다음 공간은 거실 겸 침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볼 텐데, 이 공간 보시는 것처럼 양쪽으로 TV 콘센트 자리가 나와져 있기 때문에 TV를 어느 쪽으로 배치를 하셔도 좋을 것으로 보이고, 이 공간 이제 활용도에 맞게 이제 쓰임새에 맞게 이제 가구 배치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이 침실 앞쪽을 보시면은 이제 발코니 공간인데, 발코니 천장을 보시면은 이렇게 건조대에 설치되어 있고요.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측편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이제 세탁기를 놔둘 수 있는 공간이 나와져 있고, 세탁기 공간 위쪽으로 해서는 이렇게 선반할 수 있는 선반장도 나와져 있습니다. 뒤로 돌아서 보시면은 자그마한 문이 보이시는데, 저 문은 이제 보일러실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공간도 지금 계절용품 놔두시기에도 매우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밖을 보시면 총 4개 동 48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상 야외 주차장 공간과 일부 지하 주차장 공간도 나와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사용 평수 13평짜리 함께 살펴봤는데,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 안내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확인하시면은 자세히 나와 있으니 그 내용도 참고해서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